어서옵세요. 반갑수다. 로또 제천육십삼 회차 삼수넣고 반자동 세 번째 시간 되겠습니다. A라인 팔, 구, 십사, 십칠, 삼십육, 사십. B라인 구, 십사, 십칠, 이십일, 삼십육, 사십. C라인 육, 구, 십칠, 이십칠, 삼십오, 사십. D라인 구, 십칠, 이십일, 이십이, 사십, 사십이. E라인 구, 십사, 십칠, 삼십구, 사십, 사십삼. 연번하겠습니다. A라인 팔, 구, D라인 이십일, 이십이, E라인 삼십구, 사십. 대각선 번호하겠습니다. 구, 삼십구, 육, 삼십육, 십칠, 이십칠. 동코스 하겠습니다. C라인 십칠, 이십칠, D라인 이십이, 사십이, E라인 구, 삼십구. 가로하겠습니다. 팔, 십사, 삼십육, 십사, 이십일, 삼십육, 육, 구, 이십칠, 삼십오, 이십일, 이십이, 사십, 사십이, 십사, 삼십구, 사십, 사십삼. 세로 일 구간 하겠습니다. 팔, 구, 육, 이 구간 하겠습니다. 구, 십사, 십칠. 삼 구간 하겠습니다. 십사, 십칠, 이십일. 사 구간 하겠습니다. 십칠, 이십일, 이십칠, 이십이, 삼십구. 오 구간 하겠습니다. 삼십육, 삼십오, 사십. 육 구간 하겠습니다. 사십, 사십이, 사십삼. 감사합니다.